치매가 정말 빠르게 찾아오는 시대가 됐습니다. 치매는 현재 사망원인 육, 칠 위이며 최근 십 년간 사망자가 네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정말 빠르게 늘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만 제대로 실천하시면 치매 위험을 확실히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를 막는 음식 두 가지, 반대로 조심해야 할 음식 세 가지, 그리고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예방 습관 네 가지까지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백세파워FM 한도현 박사입니다. 저는 전문의들의 자문과 실제 연구 논문, 수많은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현실적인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어요. 먼저 충격적인 통계 하나 말씀드릴게요. 중앙치매센터 발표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고 계십니다. 열 명 중 한 명이에요. 특히 팔십오 세 이상은 어떨까요? 세 명 중 한 명꼴로 치매가 발병합니다. 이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수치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요즘은 젊은 분들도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십 대, 오십 대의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영츠하이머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영, 젊은과 알츠하이머를 합친 신조어인데요. 젊은 층에서도 급격히 확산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과거에는 치매가 단순히 늙어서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치매는 생활습관병이 됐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우리가 매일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치매를 부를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저녁 식탁에 올릴 반찬 하나, 내일 아침에 드실 음식 하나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뇌 건강을 결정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치매를 막는 음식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여러분, 블루베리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루베리를 뇌 건강의 슈퍼푸드라고 부릅니다. 왜 블루베리가 치매 예방에 좋을까요? 첫째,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게 뭐냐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둘째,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뇌의 신경세포 연결을 강화하고 기억력 향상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미국 터프츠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요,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셋째, 엽산이 풍부해요. 엽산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노인성 치매 위험을 낮춰줍니다. 그럼 블루베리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하루 스무 알에서 서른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무게로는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예요. 아침에 요거트에 섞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만약 아스피린 같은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는 분은 블루베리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섬유질이 많아서 소화가 약하신 분들은 처음엔 적게 드시고 서서히 양을 늘리세요. 당뇨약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블루베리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블루베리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고구마가 배가시켜주고 장 건강도 함께 개선해줘요. 자, 이제 두 번째 음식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음식은 달걀입니다. 달걀, 여러분 집에 다 있으시죠? 달걀은 정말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특히 뇌 건강에는 최고예요. 달걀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을까요? 첫째, 콜린입니다. 콜린은 뇌세포의 구조를 만드는 핵심 성분이에요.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에 집중적으로 작용합니다. 실제로 콜린 섭취량이 많은 사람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성적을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둘째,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뇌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고 고혈압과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셋째, 비타민 비 십이가 풍부해요. 비타민 비 십이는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 저하를 막아줍니다. 달걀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하루 한두 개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반숙으로 드시거나 삶아서 드시거나 스크램블로 드시거나 어떤 방식이든 괜찮아요. 그리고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첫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달걀과 만나면 흡수율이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둘째, 시금치예요. 시금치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눈 건강과 뇌 건강을 동시에 개선해줍니다. 단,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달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당연히 피하셔야 하고 콜레스테롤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은 노른자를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하루 한 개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치매를 막는 음식 두 가지였습니다. 블루베리와 달걀 꼭 기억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나쁜 음식을 계속 먹으면 소용없겠죠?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잘 모르고 먹다가 치매를 부르는 음식 세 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탄수화물과 지방 혼합 음식입니다. 여러분, 빵 좋아하시나요? 과자, 칼국수는요? 이런 음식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탄수화물과 지방이 함께 들어있다는 겁니다.
빵 하나만 봐도 그래요. 탄수화물인 밀가루와 지방인 버터, 마가린이 들어가죠. 과자도 마찬가지예요. 밀가루, 팜유, 쇼트닝. 이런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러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이게 반복되면 당뇨병으로 이어져요. 그리고 혈관 벽에 지방이 쌓이면서 고혈압, 동맥경화가 생깁니다. 당뇨와 고혈압, 이 두 가지가 바로 치매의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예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이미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진 상태인데 여기에 빵, 과자, 튀김 같은 음식까지 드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그럼 빵이나 과자는 절대 먹으면 안 되나요?
아니에요. 완전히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횟수를 줄이셔야 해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로 제한하시고 대신 통곡물 빵이나 견과류로 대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아침 식사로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가공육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가공육에는 아질산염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질산염은 발색제인데 고기를 예쁜 분홍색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아질산염이 체내에서 니트로소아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합니다. 또 나트륨이 엄청나게 많아요. 소시지 두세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을 훌쩍 넘어버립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손상됩니다. 영국의 한 대규모 연구를 보면요. 가공육을 하루 이십오 그램 이상 섭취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 높았습니다. 이십오 그램이면 소시지 겨우 한 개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적은 양만 먹어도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럼 가공육은 아예 안 먹어야 하나요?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제한하시고 대신 신선한 고기나 생선으로 드세요. 특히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삼치 같은 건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뇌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술입니다. 여러분, 소주 한 잔 하시나요? 막걸리, 맥주 좋아하시나요? 술은 정말 백해무익합니다. 술에는 영양소가 거의 없어요. 열량만 높을 뿐이죠. 술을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고혈압과 뇌졸중 위험이 올라갑니다. 알코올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키거든요. 둘째, 알코올성 치매가 직접 발생할 수 있어요. 알코올이 뇌세포를 직접 파괴합니다. 셋째, 기억력이 감퇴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우울증까지 유발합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실제로 오십 대 이상에서 알코올 섭취량과 치매 발병률은 정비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술은 한 방울도 마시면 안 되나요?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가능한 한 끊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간 기능도 떨어지고 해독 능력도 약해져서 술의 해로움이 더 크게 나타나요. 만약 정 드셔야 한다면 일주일에 일, 이 회 소주 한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자, 여기까지가 치매를 부르는 음식 세 가지였습니다. 탄수화물과 지방 혼합 음식, 가공육, 그리고 술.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줄여나가세요. 그런데 여러분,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해요. 지금부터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치매 예방 습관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하루 삼십 분 이상 움직이기예요. 여러분, 운동하라고 하면 부담되시죠? 헬스장 가야 하나, 등산 가야 하나? 아니에요. 그렇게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집안에서 설거지하시고 청소하시고 밖에 나가서 산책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매일 움직이는 겁니다. 하루 삼십 분만 움직이세요. 십 분씩 세 번 나눠서 해도 괜찮아요. 특히 양손을 번갈아 쓰는 활동이 좋습니다. 오른손으로만 쓰시던 분은 왼손도 써보세요. 좌우 뇌를 골고루 자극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왼손으로 이닦기, 왼손으로 문 열기, 왼손으로 리모컨 누르기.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요. 하루 삼십 분 이상 신체 활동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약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삼십 퍼센트예요. 이거 정말 큰 차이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아침에 물 한 잔 먹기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하세요? 저는 물 한 잔 드시라고 꼭 말씀드립니다. 왜 아침 물 한 잔이 중요할까요? 밤사이 수면 시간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잃습니다. 땀도 나고 호흡으로도 수분이 빠져나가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은 가벼운 탈수 상태예요. 이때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특히 따뜻한 물이 좋아요. 찬물보다 몸에 부담이 적고 장을 자극하는 효과가 더 좋거든요. 미지근하거나 약간 따뜻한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머리가 멍하신 분들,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부터 드셔보세요. 정말 달라지실 거예요. 물은 하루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숙면입니다. 잠 잘 주무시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수면장애로 고생하십니다.
밤에 자주 깨거나 잠이 안 오거나 새벽에 일찍 깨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잠이 정말 중요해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특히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있어요. 이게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 물질인데 잠을 자는 동안 배출됩니다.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베타아밀로이드가 뇌에 계속 쌓여요. 실제 연구를 보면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수면을 취하는 사람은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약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잠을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오후 시간대에는 카페인을 피하세요. 커피, 녹차, 홍차 다 안 됩니다. 둘째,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억제해요. 셋째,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생체 리듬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습관은 금연, 금주입니다. 담배 피우시는 분 계시죠? 술 드시는 분도 당연히 있으실 거고요. 그런데 치매를 예방하고 싶으시다면 담배와 술은 반드시 끊으시는 게 좋아요. 담배를 피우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수축됩니다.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혈관성 치매 위험이 약 두 배 이상 높아져요. 술도 마찬가지예요. 알코올은 뇌세포를 직접 파괴하고 알코올성 치매를 유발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금연과 금주가 필수 생활 수칙입니다. 담배를 끊으면 십 년 안에 뇌졸중 위험이 비흡연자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술을 끊으면 간 건강이 회복되고 뇌 기능도 점차 개선돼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히 효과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상 속 치매 예방 습관 네 가지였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움직이기, 아침에 물 한 잔, 숙면, 그리고 금연 금주. 이 네 가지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아, 너무 많은데? 뭐부터 해야 하지? 걱정 마세요. 제가 보너스로 하루 십 분이면 끝나는 기억력 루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름하여 하루 십 분 기억력 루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이렇게 해보세요. 일 단계 두뇌 자극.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요. 어제 했던 일 세 가지를 소리내서 말해보세요. 어제 나는 산책을 갔다. 어제 나는 손주와 전화 통화를 했다. 어제 나는 저녁으로 된장찌개를 먹었다. 이렇게 소리내서 말하면 뇌의 언어 영역과 기억 영역이 동시에 자극됩니다. 이 단계 활동 루틴. 제자리에서 팔과 다리를 좌우로 번갈아 움직여 보세요. 오른손 들고 왼발 들고 왼손 들고 오른발 들고. 이렇게 오 분만 하시면 좌우 뇌가 골고루 활성화됩니다. 삼 단계 영양 루틴. 블루베리 한 줌 드시고 달걀 요리 하나 드세요. 스크램블이든 반숙이든 삶은 달걀이든 상관없어요. 이 세 단계만 하시면 두뇌 혈류가 좋아지고 기억력이 회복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십 분이면 돼요. 단, 주의하실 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저혈당이 있으신 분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은 블루베리와 달걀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처음엔 절반으로 시작하시고 몸 상태를 보면서 서서히 늘려가세요. 자, 이제 정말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핵심만 정리해드리면요. 치매를 막는 음식 두 가지는 블루베리와 달걀, 치매를 부르는 음식 세 가지는 탄수화물과 지방 혼합 음식, 가공육, 그리고 술. 일상 속 예방 습관 네 가지는 하루 삼십 분 움직이기, 아침 물 한 잔, 숙면, 금연금주, 그리고 보너스로 하루 십 분 기억력 루틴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치매는 특별한 치료보다 오늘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약이 되는 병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저녁 식탁에 올리시는 반찬 하나, 내일 아침에 드시는 음식 하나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블루베리 한 줌, 달걀 하나씩 드시고 가공식품과 술은 줄이시고 매일 삼십 분씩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뇌는 분명히 반응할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 나이를 되돌리는 과학적이고 현실적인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백세파워FM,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